자, 안녕하세요. 효석아빠입니다. BMW IX 차량이 전시되어져 있는 지금 수원 도이치호텔도 와 있는데요. 지금 이제 평일 낮 시간대라 그런지 사람도 없고, 네, 구경하기가 좋습니다. 야, 이번에 새로 나온 이제 IX 디자인 못 보신 분들도 있고 인터넷으로 아마 많이 보셨을 텐데요. 비싼 차량들 같은 경우는 이제 실제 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약간 앞에 앵그리버드 같기도 하고, 차가 화났어요. 가격 보면 가격은 이제 1억 2,200만 원, 220만 원. 여기 보이시죠? 네. 보조금 같은 경우는 없습니다. 네. 그리고 손잡이가 독특해요. 보시면 이렇게 손 넣을 수 있게끔 독특하고요. 뒤에도, 야, 이거 언제 타냐 이런 거 한번 타야 되는데, 씨. 트렁크 한번 볼까요? 트렁크, 여기구나. 네, 트렁크 내부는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. 요, 이거 뭐야. 그 다음에 버튼 딱 눌러서 닫아주고. 네, 2열. 네, 2열인데 이 시트가 이런 구성이라 그런지 되게 고급스러운데 모양은 좀 뭔가 이상해요. 네, <laughs> 모양은 좀 이상하고, 이제 스피커 보시면 사운드 시스템이 엄청 좋습니다. 엄청 좋고, 2열 공조기 이렇게 되어져 있고, 뒤에서 봤을 때, 네, 전기차라 좀 심플하죠. 화려함보다는 이제 좀 심플함에 좀 중심을 둔 것 같고요. 고급차에만 들어간다는 이제 frameless door 방식입니다. 그리고 문 안 열고 이렇게 문 열고 보여드릴게요. 그 다음에 이제 전동 시트랑 이제 메모리 시트 버튼도 되게 고급스럽고요. 야, 이 내부 좋다. 볼륨 어떻게 되는 거야? 아, 이거다. 볼륨. 아, 시끄러워. 네, 내비게이션. 그 다음에 계기판, 핸들. 네, 핸들 디자인 독특하죠? 이렇게 보시면, 네, 특이하고 내비도 좋고, 좋네요. 야, 이거 뭐야 이거는. 야, 이 음악이, 오, 이렇게 보면 음질이, 오, 아주 좋습니다. 그래서 뭐 1억 넘는다고 하지만 전기차기 때문에 어떤 화려함 이런 거보다는, 네, 그냥 좀 심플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가운데도 이제 이런 식으로, 이게 뭐 2층으로 뭐 약간 따라한 것 같죠? 누구? 네, 제네시스 따라한 듯한 그런 모습이긴 한데 좋습니다. 네, 버튼 시동이랑 홈 메뉴 버튼, 그 다음 오토 홀드랑 전자브레이크까지. 네, 한번 나중에 실물 여기 수원 도이치모터월드 오셔서 한번 보시면 다른 데 다르게 이게 되게 차량 간격도 되게 넓고요. 오히려 뭐 동탄 쪽 있으신 분들도 여기까지 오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삼천리보다는. 네, 한번 나중에 구경 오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 부탁드릴게요.